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피살 내용은 바로 이 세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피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피가 되고 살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자, 오늘 우리 난리가 났죠. 바로 CXL. 이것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 어때요? 반도체 관련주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실제 CXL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Computer Express Link라고 하는 건데, 이 반도체 때문에, 이 메모리 때문에 오늘 시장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ls머트리얼즈 소폭의 하락을 보여줄 때 무슨 일이 있었냐. 그렇습니다. 바로 어, 관련주들이 전부 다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자, 바로 네오셈이었습니다. 네오셈 똑같이 Compute Express Link에 대한 호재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장중에 이천육백육십억이 몰렸습니다. 거기다가 제주 반도체, 뭐 에이치브이엠 엄청난 급등을 했는데, 또 어보브 반도체 또한 엄청난 급등을 하고 다시 한번 좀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 네오셈 같은 우리 CXL, 우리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티엘비가 있고요. 상한가를 도달했습니다. 자, 코리아 서키트도 똑같이 상한가를 도달했다가 풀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오키스전자 또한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두, 큐알티, 엑시콘, 퀄리타스 반도체, 이 모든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우리 ls머트리얼즈 소폭의 조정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와 무슨 상관관계죠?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 맞습니다. 오늘 내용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조건 엘에스그룹사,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호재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맞아요, 테마의 수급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이죠. 자, 더 중요한 건요. 오늘 이 주가가요, 소폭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주저앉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맞아요, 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목을 우리 ls머트리얼즈 가지고 계신 분들, 이거나 아니면 우리 엘에스그룹주를 가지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 오늘 이 내용 꼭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희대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숨겨진 경쟁력까지 가져가면서, 그러니까 우리 찌라시라든가 우리 상승 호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런 것들 확실하게 짚어내 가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어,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튜버들이 진짜 어, 자격이 있느냐 뭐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데, 맞아요. 무면허입니다. 무면허. 어, 자동차로 말하면 면허 없이 운전을 한다. 정말 위험하죠. 이런 무면허인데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네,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께 제 영상 이렇게 알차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좀 눌러주세요. 왜냐면요, 요즘 많은 분들이 제 ls머트리얼즈 그리고 우리 엘에스그룹주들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십니다. 정말 오랫동안 물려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목표가를 못 잡아서 짧게 잡고 막 손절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 수익을 짧게 먹고 계신 분들 많아요. 자, 그런 분들께 제가 무료로 뭐 소통방도 이렇게 영상도 만들어 드리면서 영향력을 전파해 드리고 있고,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우리 여러분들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 미리미리 눌러주시면요, 우리 많은 분들께 제 영상이 닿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서 영향력을 어, 전파될 수 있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먼저 짚고 나가야 될 게 바로 이 CXL 메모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나온 이 씨엑스엘의 구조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거는요, 그냥 여러분들이 맞아요, 적어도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다 라고 하면요, 일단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은 짚고 넘어갈 겁니다. 바로 이 메모리가 어떤 거냐면 쉽게 말하면 뭐예요? 아껴 쓰고만 빼고 나다 봐요. 어, 나눠 쓰고 다시 쓰고 바꿔 쓴다 라고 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제가 이, 이 그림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CXL 컨트롤러 이 메모리는 원래는 뭐였어요? 씨피유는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메모리가 따로 있습니다. 특히 지피유는요, 우리 엔비디아 뭐 옛날 걸로 얘기하자면 뭐 아이 세븐 십 세대인데 이거는 뭐 팔 기가 정도의 속도를 낼 수 있다, 이런 정도의, 여러분들 뭐 대부분이 아실 것 같은 내용이라서 여러분들 짧게 설명해 드리지만, 이렇게 씨피유라든가 지피유에 여러분 따로따로 메모리가 당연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장장치 램은 당연히 따로 있었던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세 개의 램이 따로따로 운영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CXL 컨트롤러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요, 이거를 어떻게 한다? 그렇습니다. 한 컴퓨터에 하나만 들어가면서 메모리를 나눠 쓰고, 어, 씨피유 너 필요해? 어, 지피유 너 필요해? 어, 내가 좀 더 나눠줄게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다시 쓰고 지피유도 쓰고 있어? 나도 쓸게. 씨피유랑 지피유 같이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바꿔 쓸 수 있답니다. 자, 씨피유에 갔다가 나는 야 씨피유 끄고 야 우리 지피유로 넘어가자 라고 하면서 뭐다? 이 메모리가 다시 한번 혁신이다 라고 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엘에스머티리얼즈와 엘에스그룹사의 엄청난 호재는 뭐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걸 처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필수적으로 갖고 갈 건 뭐다? 여러분들 당연히 이 메모리가 구동하기 위해서 쉽게 쉽게 옮겨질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전력이 필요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당연히 따로따로 운영하는 것보다 같이 운영했을 때 전력은 더 많아집니다. 더 많아질 수밖에 없겠고, 특히 더 중요한 건 전력에 대한 유실이 없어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씨엑스엘도 여러분 시간의 차이지 똑같이 호재를 받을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체크해 보실 건 뭐냐면 바로 지금 여러분들 중에 엘에스머티리얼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이유는 바로 전기차 배터리 부분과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소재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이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죠? 전력에 대한 반도체, 배터리 산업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전략적인 투자다. 어, 투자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건 너무나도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는 또 뭐예요? 글로벌 시장에서 엘에스머티리얼즈가 지속적으로 엄청난 사활을 걸고 어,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는 지역이 있죠. 그게 바로 미국 시장인데 이 미국 시장에 대한 어떤 호재가 또 나올 수가 있는지, 그리고 전력주 중에서도 차세대 성장성과 함께 가장 중요한 건 가장 저평가가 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여러분들 많이들 투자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엘에스머티리얼 투자하고 계시는 이런 상황 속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딱 한 가지는 글로벌 전력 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엘에스그룹이 전부 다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기존의 전력망 그리드였습니다. 그냥 그리드. 그런데 신재생 전력망을 통해서 과거의 전력망은 발전부터 해서요, 송전으로 가고 송전이 변전 갔다가 배전 갔다가 바로 소비라는 형태로 여러분들 중앙 공급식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큰 발전기에서 쭉 내보내고 또 쭉 내보내고 쭉 내보내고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전력 유실도 많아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신재생 에너지의 전환이 본격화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확실히 매출도 나오는 기업도 많아지고 본격화가 되고 있는 이 상황 속에 전력망은요, 뭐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분산화가 되고 있더라. 어떤 거에? 태양광, 풍력, 이에스에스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중앙집중력, 원래는요, 쉽게 말해서 이런 중앙집중력, 여기서 여러분들 원전이라고 하면 이 원전에서 뿌려주는 그런 형태였는데 지금은 어떻다? 원전과 함께 신재생 에너지들이 같이 융합되면서 어때요? 전력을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나눠 쓰고 다시 쓰고 아껴 쓰고 다시 쓰고 이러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게 바로 이에스에스 저장장치고요. 거기다가 뭐 신재생, 우리 태양광, 뭐 풍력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이사이에 중요해지는 맥점들이 있죠. 어, 그게 바로 뭐예요? 대형 변압기라든가 고전압 송전선, 바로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하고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죠? 바로 엘에스그룹의 핵심 사업 엘에스그룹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전력망 개편에서 엘에스가 또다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자, 전력망 개편의 과정에서 필수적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 이유는요. 엘에스 일렉트릭은 smart grid. 여러분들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grid가 아니라 이제 스마트가 붙은 어, grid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엘에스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저 케이블과 함께 코, 어, 초고압 송전과 함께 가장 중요한 초전도 송전망 건설까지 하면서 실제 유실이 없도록 안전성을 기여해서 전력망을 확보하고 있는 게 엘에스그룹사입니다. 그런 이 와중에 그렇죠. 중간중간에 어쨌든 저장을 해야 하는, 필수적으로 머물러야 하는 그런 중간중간에 smart grid 장치에 어떤 게 들어간다 여러분들? ultra capacitor에 이에스에스가 들어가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그룹은요, 전력망 변화에 큰 수혜를 받는 엄청난 인프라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끝이 아닙니다. 최대 시장 미국을 지금 건드리고 있는 게 누구다? 엘에스 머티리얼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내 이에스에스 그리고 고압 직류 송전망, 그 다음에 전력망 개편의 투자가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요, 바로 미국 정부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십 년 동안, 약 육 년 동안 일조 달러 이상의 전력망을 투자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여기다가 중요한 건 북미 시장의 매출의 성장을 기대하면서 누가 전력망 그리드, 전력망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엘에스 전선이 북미 시장에 일조 규모의, 일조 원입니다. 이거는 일조 원 규모의 공장을 증축하고 있기 때문이겠죠. 특히나 우리 엘에스전선, 뭐 엘에스 일렉트릭, 특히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엘에스그룹과의 시너지가 나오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핵심 역할을, 중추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목표 주가가 줄줄이 우상향합니다. 자, 그 이유를 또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글로벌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가 시장 연평균 성장률이 벌써 삼십 퍼센트로 육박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데이터는요, 작년 데이터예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데이터입니다. 팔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어, 보고서가 나오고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모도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CXL 이런 것만 보더라도 뭐다? 전력 소모가 엄청나게 급, 어, 급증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중에 가장 훌륭한 기술인 울트라 커패시터가 폭발적으로 증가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거기다가 엔비디아, 우리 세계에서 가장 큰 에이아이 기업이지만 또 반도체 장비주기도 하죠. 이 지피유를 만들고 있는 엔비디아의 씨이오 잭슨 환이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아이 서버 한 대당 소모되는 전력량이 기존에 대비해서 세 배 정도가 증가될 것이다 라고 하면요. 지금 전 세계의 원전을 두 배도 아닌 세 개를 더 늘려낸다는 거죠. 우리나라에 약 일곱 개가 있다 라고 하면요. 원전을 이십일 개를 늘려야 되는 겁니다. 좀 말이 됩니까? 어, 그만큼 지금 전력에 대한 소모, 소모가 그리고 전력에 대한 필요성이 이렇게 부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엔비디아, 뭐 아마존 이런 모든 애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스마트 전력 인프라 구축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는 중앙 집권의 전력망 체계가 아니라 보다 지방 집권 전력망 체계가, 어, 체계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미국 시장의 이런 대형 기업들의 투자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 전력엔 투자해야 되는 이유를 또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바로 한국형 알이백입니다. 자, 이 알이백은요. 간단하게 말해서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를 백 퍼센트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도입을 하면서 기업들이 신재생 에너지를 꼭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정부에서 발표를 했고, 정부가 이런 기업에 혜택을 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이에스지, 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이에스지 경영제도를 도입하면서 우리 엘에스그룹도 이런 이에스지 경영을 도입하고 정부에서도 에너지에 대한 인프라 기업이, 어, 될 수 있겠다, 어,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울트라 커패시터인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바로 십오조 원 정도의 시장이 상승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예상 근거를 저는 일목요연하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엘에스머트리얼즈 지금 우리 어때요? 울트라 커패시터, 전기차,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풍력, 태양광, 발전 등의 모든 분야에서 필요한 게 바로 울트라 커패시터예요. 그런데 지금 진출되어 있는 게 실제 뭐예요? 이에스에스 고작 전기차입니다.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풍력, 태양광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성이 더 증가되고 있는 상태에서 매출력과 수요 폭발이 아직도 진행 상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기존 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뭐다? 울트라 커패시터가 무려 충방전 속도가 이십 배나 빨라요. 이거는 뭐 따라올 수가 없는 거죠. 충방전 속도가 이십 배가 빠르고 수명이 천 배가 더 길기 때문에 이 울트라 커패시터는 리튬 이온 배터리의 혁신 제품일 수밖에 없겠고, 기존 이에스에스를 능가하는 그냥 기본적인 기본 에너지 저장 장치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고속 충방전 기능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전력망 안정화, 지금까지 떠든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미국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우리 중앙집권에서 지방집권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전력망 안정화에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울트라 커패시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미 전 세계 점유율 대형 셀 위주로 우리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울트라 커패시터가 가장 중요한, 가장 필요한, 가장 적시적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기술 솔루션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십오조 원 정도의 시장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전력망에서 초고속 충방전이 필요한 이에스에스 시스템과 이제는 트럭 또한, 어, 트럭 또한 충전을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다? 어, 전기차 트럭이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무인화 공장 때문에 우리 스마트 공장에 어떤 거다? 어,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가 정말 크게 많이 들어가면서 로봇 관련주들과 스마트 공장 관련주들 올라갈 때도 똑같이 전력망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이런 모든 애들이 고속 충전 이에스 연구 개발을 하지만 아직은 울트라 커패시터가 세계 최강이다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울트라 커패시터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는 당연히 유지보수 비용과 절감 효과가 아직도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이 울트라 커패시터가 십오조 원의 이에스에스에 대한 시장을 석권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울트라 커패시터의 시장 성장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 이에스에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망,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일 첫 번째 필수 요소가 된 울트라 커패시터의 가장 차세대 성장성이 뛰어난 기업이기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첫 번째 드린 이유가 바로 결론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엘에스그룹사를 투자하는 이유 딱 한 가지만 뽑아보세요 라고 하면요, 아직도 말을 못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으시거든요. 자, 그런 분들께 오늘 확실하게 좀 잡아드렸다는 거고, 이런 종목을 투자하실 때는 여러분들 뭐다? 그렇죠. 중기적으로 여러분들 바라보면서 실제 엄청난 급등에 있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제 계좌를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여러분들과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을 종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관점을 접근을 했는데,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휴림로봇 오늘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어요. 이런 종목 몇 개월이나 들고 있었어요. 제가 십일월 중순 어, 말쯤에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십일월 말, 십이월 말, 일월 말, 벌써 이월인데 무려 이 개월 중기적으로 봐야 여러분들 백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에스티는요, 지금 오늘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반도체는 역시 죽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줬거든요. 이 종목은요, 작년 구월 달에 잡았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 여러분들 끌고 가면서 삼월 삼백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여러분들 잡아가고 있고요.
에이텍, 뭐 이재명 관련주들은 이게 좀 빠르게 잡고 있었고, 특히 리가켐바이오 이 종목도요. 언제부터 잡았냐면 이렇게 엄청난 급락이 나올 때 이때 일 차 매수와 함께 두 번째 이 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언제? 맞아요. 구월 달에 똑같이 잡아냈습니다. 그렇게 수익 구간을 극대화하고 있고, 엘에스 에코에너지 또한 언제 잡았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바닥을 다질 때 이때 여러분들과 물량 모아가면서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사 모아가야지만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그리고 엄청난 수익률 전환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단 하루, 그러니까 단 이틀 이런 식으로 그냥 하루에 일희일비하는 여러분들 되신다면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진짜 맞아요. 칠만 원, 목표가가 칠만 원이 넘게 나올 때 이때 무려 칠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때도 여러분들 칠 퍼센트 먹고 빠지는 그런 여러분들 되면 절대 절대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아직도 이런 내용들과 이런 내용들이 좀 이렇게 정리가 되지 않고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가 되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엘에스 그룹사를 투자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그룹사를 투자하면서 물려 있거나 아예 계좌가 망가져 있는 그런 여러분들 계신다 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계신다면 제가 지금 영상 안에서 우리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면서 이런 어려움을 겪는 여러분들께 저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우리 알려드리고 따라하면서 실제 여러분들 계좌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이렇게 계좌도 보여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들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따라서 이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머트리얼즈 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맞습니다. 우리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단타나 수익 매매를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한다고 했죠. 저는 이월 십사일 오늘이죠. 금요일날 에이치브이엠을 일 차 매수를 했고 바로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청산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휴림 로봇도 홀딩 하면서 구십팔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여러분들 끌고 가고 있고요. 와이씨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어요. 어, 열두 시에 여러분들과 일 차 매수를 통해서 오늘 바로 이 퍼센트 정도의 오 분 만에 챙기면서 여러분들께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여드렸습니다. 와이씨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브이엠으로 일 점 오 퍼센트 하루에 약 삼 퍼센트 정도의 목표가를 갖고 여러분들 단기 매매도 지속적으로 저-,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차곡차곡 매수하면서 차곡차곡 계좌를 쌓을 수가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 그런 조건 첫 번째는요, 바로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실 어떤 기업들, 우리 엘에스나 전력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요, 중장기적으로 든든하게 들고 가면서 남은 돈으로 지속적으로 또 시드를 만들어내고 이 시드를 만들어낸 다음에 다시 중장기적으로 들어갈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노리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지만 계좌가 살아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꼭 짚어나가시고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맞춰드릴 건데, 자, 지금까지 제가 우리 여러분들 히든 종목, 히든 종목 뭐라고 말씀드렸죠? 뭐 반도체 장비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 장비주 어제 잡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반도체 장비주 다시 올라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이 히든 종목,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하이젠 알앤엠 다음 종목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시세 폭발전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이런 히든 종목 제가 가지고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오늘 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 나왔지만 추가적인 눌림 구간 잡아가면서 수익 극대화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도 꼭 아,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저한테 히든이라고, 네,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 설명 도와드리고 문자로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늦지 않게 히든 종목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맞춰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말 잘 쉬시고요. 주말도 제가 토요일, 일요일 엘에스 그룹사에 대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또 월요일날 저와 같이 성공적인 투자, 어, 첫 번째 지름길 먼저 준비하고 미리 준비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 돈 많이 벌고요. 그리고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네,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